네, 반갑습니다. 주미다 종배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요일 오늘 증시는 하락을 했습니다. 코스피 일 퍼센트대 하락, 코스닥 일 퍼센트대 하락 마감이 됐고 전반적으로 매동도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코스피 또 외국인 이 반도체 종목들을 매도를 하면서 하락 마무리를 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양매도, 양시장 다 수급 부분에서 기관 외국인 양매도가 나오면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뭐 주도 테마야 제가 어제 영상에서 이제 비만 관련 종목들 이 차 상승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관련 종목들 어, 세 종목 잡아드렸죠. 한독하고 뭐 대원제약하고 인벤티지랩 뭐 이런 종목들 오늘 다 급등이 나왔습니다. 매수하기도 딱 좋게 어, 바닥에서부터 슈팅이 나와가지고 영상 참고하신 분들은 다 수익을 내셨을 거고, 그렇다시피 이제 오늘 주도 테마는 이제 비만 어, 관련된 종목들이 시장을 이끌면서 어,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내가 뭐 다른 기술주들을 그냥 스윙 형식으로 들고 있었다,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조금 힘든 하루였겠지만, 단기 매매로 내가 뭐 오늘 그날 그날 테마 따라서 그날 그날 수급 따라서 단타 매매 병행하시는 분들은 오늘 수익 내기 좋았던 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국내장은 어떻게 보면은 방향이 그 상승 방향으로 추세를 돌리지 않았기 때문에 예, 단타 매매를 같이 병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영상을 녹화를 해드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 오늘 비만 테마가 워낙에나 강했기 때문에 조금 묻힌 뉴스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뉴스들을 보면서 조금 시월 달에 조금 테마가 소형이라도, 소형 테마라도 테마 형성이 될 수 있는 종목들을 조금 언급을 드릴 건데, 일단은 어, 오늘 어, 스타링크 관련 뉴스가 나왔습니다. 내년에서, 내년부터 한국에서도 스타링크가 된다고 합니다. 스타링크라는 게 이제 그 일론 머스크가 스페이스X에서 하는 이제 위성 인터넷이죠. 그래서 이게 전 오지, 우리가 휴대폰을 들고 뭐 조금 특정 지역에 간다고 하면 한국에 사시는 분들은 조금 체감이 안 되시겠지만은 특정 지역 아니면 뭐 산악 지역, 뭐 오지 뭐 이런 데 간다고 하면은 그 휴대폰이 안 터지지 않습니까? 근데 스페이스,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 같은 경우는 이제 적어도 위성들을 엄청나게 띄워가지고 그 어디에 있던지 내가 어디에 있던 인터넷을 할 수 있는 게 이제 스타링크입니다. 그래서 이게 내년부터도, 내년부터 한국에서 스타링크가 된다 이런 식으로 아침에 뉴스가 나왔었어요. 근데 관련된 종목들이 오늘 꿈틀꿈틀만 하고, 왜냐면은 비만 테마 수급이 워낙에나 강했, 강했기 때문에 오늘 어, 그렇다 할 상승은 보여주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요거, 어, 내년부터 스타링크가 된다고 하니까 관련 테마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종목들을 조금 설명을 드릴 거고, 대표적인 종목은 케이티씨에스입니다. 케이티씨엑스. 케이티씨에스가 요거 스타링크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오늘 거래량을 만들었어요. 거래량 만들고 장막판도 분봉이 요상하게 마무리가 되었죠. 그렇게 큰 거래량은 나오진 않았지만은 일봉상 뭐 추세 꺾이지 않은 종목이고 차트 망가지지 않은 종목이 케이티씨에스입니다. 그래서 케이티씨에스가 대표적으로 스타링크 관련된 종목으로 언급이 되고 있고, 두 번째로는 엔텔스입니다. 엔텔스. 엔텔스 같은 경우도 뭐 지난 국내 시장하고 동일하게 바닥 형성을 하고 바닥에서부터 최근에 거래량 슬금슬금 들어오는 게 보여지고 있죠. 오늘은 오일선 확인하고 어, 지지를 하는 모습을, 캔들을 만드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오늘도 한 삼십삼만 주 정도 그 주가 대비해서 거래량이나 거래 대금이 정말 하찮은 수준이지만 조금 스타링크 관련돼 가지고 장중에 특징주 스타링크 내년에 들어온다, 엔텔스 지금 자리에서는 충분히 거래량 불어넣으면서 주가 급등시킬 수 있는 자리죠. 그래서 케이티씨에스, 엔텔스 이렇게 챙겨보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는 뭐 제노코 정도. 제노코가 일본 캔들을 되게 잘 만들고 있더라고요. 제노코. 요게 방산주 그리고 위성 테마, 스타링크 테마에서 조금 속하는 종목인데 백이십일 선 장기 이평선을 목전에 두고 있기 때문에 바닥 찍고 추세 전환에 목전에 두고 있는 종목이 제노코입니다. 이렇게 세 종목 챙겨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고 눈에 띄는 뉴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오늘 인도네시아 만야리 구리공장 화재로 시우, 시운전 중단, 요게 어, 장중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거 구리 관련 종목 대표적으로 뭐 이구산업 같은 거, 요게 조금 분봉을 조금 볼까? 어, 뉴스에 맞춰가지고 오늘 조금 움직이긴 했네요. 오늘 맞죠? 오늘 뉴스 나온 시간대에 꿈틀, 어, 꿈틀 한 것 같긴 한데, 이게 오늘 다른 테마 수급이 워낙에나 강하다 보니까 거래량만 들어오고 싹 눌리면서 막판 살리면서 끝이 났죠. 분봉상 봤을 때, 그리고 일본 캔들 만들어 놓은 거 봤을 때도 오늘 이십일 선 확인하고 단순히 기술적 반등 나오는 구간에서 뉴스가, 뉴스가 타이밍 좋게 나온 것일지도 모르겠지만, 구리라는 게 이제 그 중국 부양책 지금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중국 부양, 중국이 조금 경기가 살아난다고 하면은 구리 가격, 철강 가격이 당연히 올라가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이구산업 같은 구리 관련된 종목들도 중국 경기 부양책, 그리고 오늘 나온 인도네시아 이 뉴스와 함께 같이 조금 양재료로 슈팅을 줄 수 있는 종목이 이구산업, 산업입니다. 차트적으로도 쌍바닥 확인을 했고 지금 장단기 이평선 위에서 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래량 좀 더 들어와도 될 것 같은 자리죠. 그래서 이구산업 요 종목까지 구리 관련주로 조금 챙겨보시고, 그리고 내일 뉴스에 관련된 건데 내일 뉴스, 내일은 중국이 부동산 대책을 발표를 합니다. 대규모 부양책이 나올지 이게 아마 오전 열 시에 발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장전에 뉴스가 나오고 뭐 부동산 관련된 종목으로는 뭐 철강주들이 있겠죠. 뭐 대표적으로 뭐 부국철강, 하이스틸, 어, 엔아이스틸, 뭐 신스틸 이런 철강주들이 있을 건데, 얘들도 그 중국 부양책 얘기가 앞전에 나왔을 때 대표적으로 구리, 철강 이런 애들이 원자재로서 가장 먼저 반응을 하고 관련주로서 조금 중국 부양책 관련돼 가지고 반응을 할 수가 있는데 아직까지는 안 했습니다. 아직까지. 그리고 철강주도 자체가 뭐 지금 자, 차트 자리가 지금 완전 저가기 때문에 부양책 관련돼 가지고 부동산 부양책 엮어가지고 철강주도 한번 슈팅 줄 수가 있겠죠. 대표적으로 뭐 부국철강, 문배가 조금 더 차트가 괜찮아 보이네요. 문배철강, 문배철강, 하이스틸, 뭐 신스틸 이렇게 세 종목 챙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스틸은 참고로 뭐 철강 산업 중에서 하는 기업인데 얘가 철강주도 오를 때 가장 빠르게 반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신스틸까지 이렇게 세 종목 챙겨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장 급등, 당장 급등하지 않더라도 지금 뭐 뉴스가 나온 상황에서 재료 낀 종목들 제가 차트까지 보고 추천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시월달 아래 안에 단기적으로 큰 수익 슈팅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들이니까 꼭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그저께 곡물주, 어제 비만 테마, 그리고 오늘 비만주들이 워낙에 장중에 강세였기 때문에 조금 묻힌 뉴스까지 제가 긁고 와가지고 관련 정보도 추천을 드렸고요. 저희 주미다 관리반에서도 오늘 수익 많이 냈습니다. 뭐 방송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시죠? 빨리 연락 주셔가지고 관리반에서도 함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상 주미다 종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